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저희 필자닷컴 감사 이벤트 일 등 당첨 축하드립니다.
네. <laughs>
<laughs> 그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여기 보고 하는.
네.
저는 이제 부산대학교 다니고 있는 심리학과 전공한 스물두 살 노예림입니다.
아, 네, 반갑습니다. 어느 학원을 언제 얼마나 다녀오셨나요?
셀크에서 팔 주 동안 있어요.
그리고 그 다니셨던 학원의 뭐 수업이나 아니면 환경, 뭐 식사, 뭐 이런 것들은 좀 어떠셨는지 소개 좀 해주세요.
음, 수업은 이제 저는 막 너무 일 대일도 하기 싫고 막 너무 그룹 수업도 하기 싫었는데 딱 반은 일 대일 하고 반 그룹 수업 하는데 그게 처음에 딱 시간표 받으면 순서가 일 대일 그룹, 일 대일 그룹 이렇게 돼 있어서 되게 안 지루하게 되게 빠르게 하루가 되게 전 솔직히 처음에 갔을 때 구 교시까지 들어야 된다 해서 "헉, 진짜 너무 힘들겠다 고등학교처럼" 이랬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힘들고 그 다음에 기숙사도 생각보다 좋았고 밥이 제일 좋았어요.
좀, 네. 음.
셀크에서는 무조건 다 약간 한식 위주로 나와서 김치도 되게 많이 먹고 그래서 저, 제 룸메 언니도 솔직히 처음에 오면서 걱정 많이 해서 막 김치랑 깻잎이랑 고추장 이런 거 되게 많이 챙겨 오셨는데 잘 안 드시더라고요. 네, 어차피 식사가 다 한식 위주로 나와가지고.
아, 네. 음. 아까 오빠분이랑 저희 같이 필자닷컴 통해가지고 연수를 가셨다고 하셨는데 경험하고 나시니까 저희 필자닷컴 믿을만한가요?
네. 네. <laughs> 솔직히 진짜 가기 전에는 워낙 제가 아는 게 없어서 걱정했는데 이제 필자닷컴을 제가 선택한 게 이제 현지에 사무실이 있잖아요.
네.
필자 라운지. 그게 진짜 너무 저한테는 도움됐던 것 같아요. 모르는 거 있어도 바로바로 한국말로 물어도 도움 주실 수 있고 그리고 되게 신경, 그 라운지 매니저분들이 신경을 진짜 잘 써주셨어요.
음.
혹시라도 뭐.
음. 그 감사 이벤트 수기 작성하시면서 뭐 어떤 내용을 주로 작성을 하셨어요? 어떤 내용 위주로?
어, 우선 그 필수 주제 네 개 적고 나서 나머지는 다 제 마음대로 적을 수 있어가지고 이제 학원 생활 같은 거 자세하게 적고 이제 뭐 수업 좋은 선생님 같은 것도 적었고 제가 들었던 선생님 중에 그다음에 주말에 뭐 놀러 가는 거랑 라운지 가는 것도 되게 많이 적었어요.
음, 수기 적은 내용, 뭐 수기 적으시면서 뭐 에피소드 같은 거 있으셨어요?
음 이제 원래는 이제 제가
저희 연수 준비하는 친구들한테 한마디 한다면 필자는 어떤 곳이에요?
필자요?
네.
필자는 약간 엄마 같은 곳.
엄마 같은 곳.
네네.
아, 좋아요.
저 지금도 캐나다 준비하면 이제 모르는 거 있으면 무조건 엄마한테 다 물어보거든요.
네.
<laughs> 보험 이런 거 하나도 모르겠다. 엄마가 해줘. 약간 이런 식으로 말하는데 필자에서는 진짜 저희 엄마도 관심 끄시고 저랑 필자만 계속 얘기하는데 그냥 제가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도 되게 막 잘 답변해 주시고 네, 진짜 다 신경 써주세요.
음. 그러면 필자를 안 통하고 온다는 것은?
근데 그 안 통하고 오면 솔직히 너무 소외감 들 것 같은 느낌. <laughs> 거기 있는 사람들 다 필자 통해서 오고.
그러면 마지막으로 필자닷컴은 땡땡땡이다. 한번 말씀해 주세요. <laughs>
필자닷컴은 내 편이다. 네, 왜냐면 거기 있을 때 우선 진짜 제일 든든하게 지원자, 지원군이라고 느껴졌던 게 이제 필자닷컴 매니저분들이랑 그리고 그리고 학원에 있을